안녕하십니까. 권동주 수호사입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스러움이다. 이 근본 감정이 참된 예술과 학문의 원천이다. 신비스러움을 알지 못하거나 이에 더 이상 경탄하지 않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이다. 그는 눈을 감고 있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아름다움을 한 글자로 말하면 앎입니다. 그 앎의 원천이 바로 신비스러움에 대한 의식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누군가를 처음 사귈 때 그 사람에 대한 신비스러움이 없다면 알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다 이 신비스러움이 무너지면 더 알고 싶은 마음도 일어나지 않고 그때부터는 실망감으로 서로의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늘 자기 개발을 통해 깊이가 있는 신비스러움 그 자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천지의 도 춘생추살 칠 장 태을주로 천하 사람을 살린다는 제하로 내려주신 태상 종도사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칠 장에서는 천지의 시간 질서로 오는 이번 가을 개벽기에 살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법방이 바로 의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한마디로 의통은 가을 개벽기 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신권, 조화권으로 각 종교 문화권에서는 그것을 하나님의 인 혹은 해인으로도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그 의통의 주된 바탕이 바로 태을주 주문이기 때문에 의통의 핵심이 바로 태을주입니다.
상제님께서도 태을주는 개벽기에 설 주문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개벽실제 상황에서 태을주로서 천하 사람을 살려내는 것으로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현실을 사는 인류에게 태을주는 산소와도 같아서 가을 개벽기에는 태을주를 읽어야만 생명을 도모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은 시청자께서 꼭 알고 싶어하는 신비스러운 이야기, 천지의 도 춘생추살 제팔 장 지상 성경의 새 시대가 열린다는 제하로 내려주신 태상 종도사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내 세상은 조화 성경이니 조화로서 다스려 말없이 가르치고 함의 없이 교화되며 내 도는 곧 상생이니 서로 극하는 이치와 죄악이 없는 세상이니라. 상제님께서는 인류가 가을 개벽을 극복하고 맞이하게 될 상생의 세상을 조화 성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그러한 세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상에 열린다라고 해서 지상 성경이라고 하셨는데요. 과연 온 인류가 기다려온 후천 상생의 세상, 조화 성경, 지상 성경은 어떤 세상일까요? 독일에서 철학과 신학을 전공한 김용규 박사님은 생각의 시대에서 이제 학습을 통해 자신의 시대까지 누적된 지식을 습득하여 그것에 의존하여 살던 시대는 저물어가고 있다. 따라서 오늘날에는 누가 어떤 지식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는 것은 관건이 아니다. 그것들은 네트워크 안에 넘쳐나는 데다 개별적이고 미시적이며 수명마저 짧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의 관심은 어떻게 격변하는 환경을 꿰뚫을 수 있는 보편적이고 거시적이며 합리적인 전망과 판단을 획득할 수 있으며 또 어떻게 그에 합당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는 사고 능력을 확보할 수 있느냐에 쏠려 있다. 한마디로 지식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생각의 시대다라고 시대 정신을 언급을 하셨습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지식이 삼 일마다 두 배씩 늘어난다고 합니다. 지식은 이제 소유의 대상이 아니라 접속의 대상이 되었으며 어제 유용했던 지식이 내일이면 쓸모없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정보혁명 시대를 일으킨 것이 바로 유형문화인 기계문명, 과학문명, 물질문명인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컴퓨터, 핸드폰, 에이아이 등 물질 문명인 유형문화가 아주 극치에 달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극치의 문명도 첨단 기계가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단지 기계에 의존해서 아는 척을 하는 수준으로 기계가 다 알려주는 것이지 내가 제대로 아는 것은 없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태상 종도사님은 현대의 물질 문명을 절름발이 문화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내 정신이 발동해야 육신이 움직이듯 유형 문화의 모체는 정신 문화인 무형 문화인데요. 하지만 정신 문화도 후천 가을이 되어 결실 문화가 나올 때 완성되는 것으로 아직 미성숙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서구에서는 보다 나은 인류의 미래 문명을 열기 위해 서양 문명의 바탕 위에 질적으로 전혀 새로운 동양 중심의 영성 문화를 활발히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 주자가 천구백칠십 년대 전후에 서구에서 시작된 신과학과 동방의 수행문화입니다. 즉 물질 문명의 극치에서 그것을 다스릴 새로운 가치를 찾기 위한 몸부림 끝에 영성문화, 일신문화, 선문화에 관심을 갖고 그 가능성을 적극 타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물질과 더불어 우주적 신성이 충만한 인간의 정신 영역을 탐구해야 합니다. 그럼 후천 조화 성경은 어떤 세상인지 상제님 말씀으로 알아볼까요? 상제님께서는 후천은 온갖 변화가 통일로 돌아가느니라 고 하셨습니다. 후천은 한마디로 완성, 통일, 조화의 세계이며 인류의 꿈이 지상에 실현되는 성경 세계입니다. 이때는 인간이 우주의 이상을 땅 위에 실현하는 인존 이념이 뿌리내리고 인간이 온 우주와 교감하는 만사지 문화가 실현됩니다. 또한 신과 인간이 합일하고 과학과 종교가 하나로 만나며 정치와 종교의 통일이 이루어집니다. 선천 상극의 투쟁과 반목은 완전히 사라지고 인간의 신성이 온전히 발현되며 화기가 넘쳐흐르는 상생의 세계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일륜보다 천륜이 크니 천륜으로 우주일간이라는 상제님의 말씀을 새겨보면 인간의 활동 영역이 지구 차원을 뛰어넘어 전 우주 공간으로 확대되는 진정한 우주 문명 시대로 들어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살펴본 것처럼 우주 일가의 통일 문명 시대는 첨단 과학기술만으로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상제님께서 내신 오늘의 이십일 세기 첨단 기술 문명이 당신님의 이상향인 도술 문명과 하나로 통합 성숙되는 경지를 갈 때 비로소 열리는 것인데요. 그래서 상제님과 태모님께서는 후천 문명에 대해 한마디로 지심 대도술이라고 정의해 주셨습니다. 곧 말하지 않아도 인류의 마음속을 훤히 들여다보고 세상 만사를 바로 잡을 수 있는 도통문화의 대중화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류는 선천의 닫힌 우주에 살면서 마음의 문이 닫혀서 자기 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온갖 갈등과 모순, 대립이 삭텄으며 급기야 원과 한을 낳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후천 가을에는 마음문이 열려 인간이 온 우주와 교감하며 만물의 신성과 대화하는 고도의 영성문화, 천지 일신문화가 열립니다. 인간이 살아있는 조화 성신 자체가 되며 그 의식이 전 우주에 울려 퍼짐으로 언제 어디에 있어도 인간과 인간, 인간과 신명이 서로 의사소통을 하게 됩니다. 시공을 초월한 새로운 영적 소통 대혁명이 일어나는 것으로 이를 만사지 문화라고 하는데요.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후천에 건설되는 만사지 문화에 대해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은 신명과 하나 되어 스스로 아는 문화, 앉아서 만리를 보고 모든 것을 통찰할 수 있는 문화가 나온다. 사람이 명령만 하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뜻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바로 그런 조화 성경이 되는 것이다 라고 밝혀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신 상제님께서 열어주시는 후천 조화 성경을 기존 문화권에서는 다양한 이름으로 불러왔는데요. 천국, 서방 정토세계, 불국토, 대동세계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앞으로 열리는 지상 성경에 대해 시청자께서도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며칠 전 이와 관련해서 상생방송 시청자 상담실로 문의를 해온 질문이 있는데 잠시 들어볼까요? 네, 온 인류가 한 가족이 되는 후천에도 국가나 정부가 있느냐는 질문인데요. 상제님의 천지공사에 따르면 전 우주가 하나의 생활권이 되는 그때 상제님의 도법을 통치 원리로 삼아 우주촌을 다스리는 세계 통일정부가 간도수의 역사섭리에 의해 동방의 한국 땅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는 천상의 신명조화정부가 통합된 명실상부한 우주통치 사령탑으로서 우주일가 통일문명 건설을 주도하게 되는데요. 현재 상제님 천지공사에 의해 과도기 과정에서 세계통일정부가 지상에 구현된 것이 국제연합인 유엔이죠. 상제님께서는 내가 이곳 해동조선에 지상 천국을 만들리니 지상 천국은 천상 천하가 따로 없느니라. 장차 조선이 천하의 도주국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상제님의 이 말씀처럼 가을 개벽기 인류 구원의 주체인 한민족이 후천 오만 년 동안 전 세계 인류를 가르치고 다스리게 되는데요. 대한민국은 세계를 한마음, 한가족 문화로 통일하는 도주국으로서 도통줄을 내려주어 인류의 마음의 문을 열고 이 세계를 지상 성경 문화로 끌어올리는 문명 개벽을 주도하게 됩니다. 일찍이 삼신 상제님의 가르침인 신교를 받아 인류 문명을 태동시킨 간방의 한민족이 다시 후천 성경 세계를 개창하는 신문명의 뿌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세계가 통일되는 후천이 되었다고 해서 국가나 정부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후천에는 원시 반본에 의해 제 뿌리를 찾아 민족 단위로 나라가 구성됨으로써 각자 자기 문화의 고유성을 되찾아 발전시켜 나가기 때문입니다. 상제님의 상생의 도를 바탕으로 살아가면서 오히려 이제껏 볼 수 없었던 가장 다양한 문화를 꽃피우게 되는데요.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 시족이 이천사백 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백삼십 개 족속이 모여서 이룬 나라고 중국은 오십여 족속이 모여서 구성된 나라입니다. 족속으로 따지면 거의 삼천 개가 되는데요. 상제님은 앞 세상에는 족속에 따라 나라를 세우리라. 문명계와 삼천국, 가을의 새 문명은 삼천 나라로 열려 꽃핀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후천 성경은 대우주 천체권이 상제님의 진리로 하나 되어 삼천 개의 나라로 문명의 꽃을 피우며 행복을 구가하는 조화 성경의 세상입니다. 또한 상제님께서는 장차 천하만방의 언어와 문자를 통일하고 인종의 차별을 없애리라고 하시면서 우리나라 말과 글을 세계 사람이 배워가리라고 하셨습니다. 한국어를 바탕으로 언어와 문자를 통일되도록 공사를 보신 것이죠. 이는 한국어가 세계 공용어로 쓰일 뿐만 아니라 언어의 통일과 함께 생활풍습, 나아가 종교와 사상, 철학까지도 모두 간방, 한민족의 상제 문화로 통일됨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와 더불어 각 민족의 토착어와 고유 문화는 더욱 활짝 꽃피게 됩니다. 그리고 앞 세상은 상제님의 진리로서 도성 덕립이 되는데요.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가을철의 통일된 하나의 문화권을 군사부 문화라고 하셨습니다. 새 세상의 틀이 바로 군사부 문화인데요. 본래 군사부 문화는 우주의 본성인 낳는 조화와 기르는 교화, 다스리는 치화의 삼신의 도에서 나온 것입니다. 조화신은 아버지의 도를 열고, 교화신은 스승의 도를 열고, 치화신은 임금의 도를 열기 때문에 삼신의 본성이 바로 군사부입니다.
그런데 상제님께서는 옛적에는 신성이 하늘의 뜻을 이어 바탕을 세움에 성웅이 겸비하여 정치와 교화를 통제관장하였으나 중고 이래로 성과 웅이 바탕을 달리하여 정치와 교화가 갈렸으므로 마침내 여러 가지로 분파되어 진법을 보지 못하였나니 이제 원시반본이 되어 군사위가 한 갈래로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인류 상고시대의 문화와 역사를 알아야 하는데요. 실제로 동서양의 역사를 살펴보면 인류 문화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왕 문화입니다. 한민족의 뿌리 역사이자 인류의 시원 문명인 환국, 배달, 단군 조선시대에는 군사부가 하나로 합일된 신교 문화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선천 상극의 닫힌 우주에서는 인간의 미성숙으로 군사부 문화의 참뜻을 완전히 이룰 수 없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 주나라가 세워진 후 춘추 전국시대가 펼쳐지면서 성인이 아닌 패자에 의한 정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로써 제정일치 시대는 끝나고 정치와 교화, 즉 종교가 분리되어 전개된 것입니다. 이제 가을의 정신인 원시 반본 섭리에 의해 천지의 뜻을 역사 속에 실현하시는 상제님의 강세로 신교의 삼신문화, 군사부 문화가 새롭게 부활하게 됩니다. 천지의 성령문화, 신교의 주재자로서 삼신의 삼 대 덕성인 부도와 사도와 군도를 동시에 서시는 상제님의 군사부 일체의 도법으로 가을철 통일문화를 열어가는 것인데요. 그래서 태상 종도사님께서는 앞으로는 군사부 일체로 상제님이 군도되고 사도되고 부도되는 세상이다. 나를 낳고 기르는 것도 부모이지만 죽는 세상, 천지에서 개벽을 하는 때에 살리는 것도 부모이다. 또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니 상제님이 스승도 되고 상제님 진리로서 온만년을 통치하니 상제님이 군주, 제왕도 된다. 천지의 최종 목적이 사람 농사를 지어 가을철에 군사부 문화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군사부 문화는 대자연 섭리의 귀결점이다 라고 증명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조만간 인류가 맞이할 후천 조화 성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인류 문화의 시작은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손으로 정밀한 기계 부품을 만들면서 정보화 시대로 대도약을 했습니다. 지금의 인류는 넘쳐나는 정보의 바다에서 살면서 어제의 정보로는 성공할 수 없는 속도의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시대를 끌고 가는 힘은 분명히 물질 문명, 기계 문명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극치의 기계 문명은 신종 질병과 전염병 확산, 에너지 위기, 기후변화와 환경오염 등 우리 삶을 오히려 위협하는 결과를 초래했는데요. 이에 많은 석학들이 앞으로의 미래 문명에 대해 논의하면서 현재의 과학기계 문명의 문제점을 진단하고 함께 지속적으로 대응하지 않는다면 인류의 생존까지 위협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선언하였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거대한 시대적 변화의 조류, 메가트렌드는 영성문화, 정신문화임을 선언하며 인류가 나아갈 문명에 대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어렴풋이 제시하고 있는 새로운 문명의 실체가 바로 상제님께서 열어주시는 후천 조화 성경입니다. 이번에 상생의 질서로 새로 태어나는 후천 가을에는 인간이 우주와 정신적, 물질적으로 교감하며 만물의 신성과 대화하는 고도의 영성문화, 신도문화가 열립니다. 앞으로 인존으로 거듭 태어난 인간은 이성적 사유를 뛰어넘어 능히 자연의 입법과 신도의 성신에 통하여 자유자재로 창조와 변화를 짓는 조화 문명 시대를 열어나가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주 만유가 성숙하는 가을철에는 전 인류가 한 가족이 되어 열매 진리인 상제님의 통치권 속에서 생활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상제님 진리 말씀을 담은 증산도 도전이 후천 오만 년 전 인류의 교과서가 됩니다. 후천 오만 년 동안 자손만대 행복을 구하며 살아가는 조화성경은 전 인류가 꿈꾸던 지상 성경이자 현실 성경입니다.
오늘 신비스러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으로 신비스러운 미래 소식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앞으로 인류는 자연의 이치로 오는 가을 개벽의 관문을 극복하고 넘어서면 상상을 초월하는 조화 성경 세상에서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신도 문명, 만사지 문명의 세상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 후천 조화 성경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후천 인존 시대와 도통 대중화 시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